지금 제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여러 번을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해가지고 지금 이게 너덜너덜해진 거 보이시죠? 안녕하세요, 헤이맘입니다. 오늘은 제가 관리비 내역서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와, 너무 충격적이어서 제가 지금 월세를 내고 살고 있는 건지 관리비를 내는 건지 도저히 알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관리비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파헤쳐보고자 가지고 왔습니다. 짠! 자, 일단은 제가 저희 아파트와 동호수 이런 거는 좀 지워놓은 상태이고요. 딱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 페이지부터 지금 전기 사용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동일 면적이 294kW인데 저희 집이 439kW니까 정말 49%, 반을 저희가 더 썼대요. 이게 무슨 일이죠? 어떻게, 아니 전기를 뭘 쓰길래 빨리 불 꺼, 불 꺼, 빨리 불 꺼! 아니 어떻게 반 이상을 더 쓸 수가 있죠? 와, 이거 일단 첫 페이지부터 충격을 먹고 자, 들어갑니다. 지금 제가 너무 충격적이어서 여러 번을 폈다 접었다 폈다 접었다 해가지고 지금 이게 너덜너덜해진 거 보이시죠? 지금 너무 충격적입니다. 자, 일단 전기 에너지가 99,770원, 이건 뭐 10만원이죠? 동일 면적이 57,000원인데 지금 거의 진짜 두 배가 나왔네요. 이게 무슨 일이죠, 진짜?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헤이파파님 말씀 좀 해보세요.
네가 소파에서 그 TV 보다가 그냥 자서 그렇잖아. TV 켜놓고.
자, 일단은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그게 그렇게 많이 나오나?
드라이기, 인덕션, 건조기, 빨래!
인덕션은 여보가, 자, 보세요. 아니 보니까 인덕션은 여러분 헤이파파가 맨날 요즘 요리를 자주 하는데 아니 계속 터보를 써요. 아니 좀 기다렸다가 물이 끓으면 요리를 하면 되는데 계속 터보를 쓰는 거야. 터보가 얼마인 줄 아세요, 여러분? 제가 알기로 정확하지 않은데 3,600 같은 거 그렇거든요. 아니 왜 자꾸 터보를 쓰냐고. 왜 터보 좀 쓰지 말라고요. 알겠어요?
그게 빠른데?
아니 그러니까 빠른 대신에 빠른 돈을 내고 있는 거야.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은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보니까 저희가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실제로는 저희가 공동시설 사용이라고 해서 이건 이제 저희가 뭐 커뮤니티 센터, 뭐 헬스장이랄지 뭐 도서관, 뭐 독서실 이용 뭐 이런 거를 10,000원으로 나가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뺀다 치고 그러면 23만 7,490원이 나온 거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주차비 2대 이상부터는 5,000원씩 요금이 부과되고 있어요. 한 대까지는 무료인데 두 대부터는 5,000원, 또 세 대는 또 가격이 있는데 그건 저희가 잘 모르겠고, 아무튼 저희 같은 경우는 두 대여서 5,000원이 더 나가고 있고요. 뭐 수도도 저희가 많이 안 쓴 것 같긴 한데 여러분 혹시 이제 제가 이거는 알고 있는 건데 아파트 관리비를 비교해 볼 수 있는 앱이 있어요. 자, 아파트 아이라는 앱인데요. 자, 이렇게 금액대를 눌러보면 여기서 관리비를 비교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 1년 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거랑 비교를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쭉쭉 내려가면 월별 에너지 사용 확인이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면 이제 제가 평균적으로 얼마나 많이 쓰고 있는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카테고리가 있어요. 전기, 수도, 온수, 난방 이렇게 카테고리가 있어서 이 카테고리별로 제가 얼마나 썼는지 이거를 비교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전기를 제가 비교를 했을 때 제가 오롯이 사용한 전기요금이 88,000원이 나왔대요. 근데 아파트 평균은 45,710원이 나왔죠. 이거를 제가 얼마나 평균보다 얼마나 더 많이 쓰고 있는지, 그리고 월별로 쭉 나오고, 수도세는 한창 많이 쓰다가 지금 좀 평균을 되찾았죠. 제가 요즘 수도세를 아끼려고 헬스장 가서 다 씻고 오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좀 수도세가 제 덕분에 좀 많이 내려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이 앱으로 한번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관리비가 궁금하시다, 관리비를 비교해보고 싶으시다 하면은 이 앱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는 완전 총체적 난국이에요. 너무 많이 쓰고 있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 집 관리비 명세서를 들고 와서 여러분들과 한번 확인을 해봤고요. 결론은 전기세를 너무 많이 쓰네요. 자, 저도 한번 이제 앞으로는 잘 때 TV를 안 틀고 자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고요. 자, 그리고 헤이파파님은 제발 인덕션 쓰실 때 터보를, 제발 그 터보를 좀 안 쓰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좀 큰 것 같아요.
너무 느린데 그럼.
아니, 좀 기다리세요.
네.
좀 느리면 아낄 수 있어요. 알겠죠?
네.
자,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안 쓰는 불, 요즘에는 쓰는 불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참고로 저희 집은 아이들이 각자 방을 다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또 불을 잘 끄지 않아요. 아무튼 여러분들 오랜만에 반가웠습니다. 또 다음에는 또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헤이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호두두 호두두 안녕.
좋았어! 영! 차!
아, 미안 미안 미안. 알았어. 미안.